과자 같아, 진짜 바나나킥. 한동안 이거 먹다가 바나나킥은 진짜 눈도 안 볼 것 같아. 아우, 정말 눈도 안 맞아. 편의점에 바나나킥 있으면, 아유, 야, 딴 거 사라, 바나나, 야, 샤토밥 사, 샤토밥. 아우, 아니야, 허니버터 칩 사, 막. 요런 분위기야. 이거 한 번 먹으면 막 진짜 바나나킥은 이제 쳐다도 안 봐. 그런 느낌이야. 총 얼마냐고요? 22,000원이요. 저렴하잖아요. 두 마리에 22,000원이면은. 저렴하지. 메론은 맛이 없냐고? 맛있어. 조금 이따 먹을 거야. 조금 이따 먹을 거니까 걱정들 말고. 아니, 또 뭘 써요. 대화한 거예요, 대화. 운율감 있게, 운율감 있게 대화한 겁니다. 아닙니다. 예, 아유, 갑자기 초점이 나갔네. 아유, 갑자기. 야, 초점아 돌아와라. 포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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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래, 갑자기? 초점이 나가서 방종을 해야 되나? 그만 먹으라는 게, 아, 씨부랄. 예, 다시 돌아왔네요. 자, 빨리 먹을게요. 아니, 먹으려고 했어요. 아니, 먹으려고 했어, 친구들아. <laughs> 아니야, 먹으려고 했어, 친구들아. 많이 먹었네, 그리고. 야, 먹을 만큼 먹었네. 어색하게. 이 정도면 뭐 많이 먹었지. 이거 봐. 메론 좀 먹으라고 좀 더 먹을게요. 이 가루에다 치밥이라고요? 싫어요. 아우, 한 잔만 먹을게요, 친구들. 한 잔이요? 아우, 진짜 나 대단하다, 대단해. 뭔지는 모르겠지만 대단한 새끼야. 대단한 새끼야. 내가 봐도 진짜 나는 진짜, 아우.
무슨 벌칙 받는 줄 같아? 아, 그래요? 아예 벌칙이라뇨. 맘만 있는데. 아, 근데 진짜 두 가지는 먹을만해요. 예, 먹을만하고, 이래저래. 다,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다들 뭐, 사람들 취향에 뭐, 차이지. 한이 몸 건강하냐? 요즘에 뭐, 감기 많이 걸렸다고 하더라, 한이. 그러니까, 그지? 배고팡이 많이 배고프냐? 좀 치킨 좀 시켜 먹고 그려. 예, 그러고 또 이제. 아니, 이 와중에 치킨 폭행이라뇨! 큰일 날 소리 하고 있네. 폭행이 웬 말이야. 맛있다. 응, 맛있어서 그래. 다 이제 다 먹은 것 같지 않아요? 다 먹었죠? 응. 야, 다 먹은 것 같죠? 야, 이 정도면 다 먹었다. 응. 야, 다 먹은 것 같지 않아? 그지? 응. 다 먹었어. 그래요. 다 먹었어, 친구들아. 그지? 야, 이 정도면 다 먹었네. 이 정도면 다 먹은 것 같아요. 그지? 인정? 다 먹었네. 그지? 아니, 왜들 그래? 아, 왜? 아이, 민짱 빼기라니, 알았어. 미안해. 알았어, 안 그럴게. 아, 알았어, 안 그럴게. 네, 먹을게요. 네. 아, 소통하자고. 야, 소통하자. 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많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잔이요! 한 잔이요! 한 잔이요! 다들 한 잔이요! 브라보! 한 잔이요! 아, 아, 다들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건강이 진짜 중요하더라고. 인생이란 진짜 건강이 최고야. 이런 맛있는 치킨도 먹을 수 있는 거고, 얼마나 멕시카나에서 연구도 이렇게 하잖아. 공부 잘해야지, 우리 친구들이. 예, 다들 그냥 나중에 그러고, 그지? 그렇구나. 자, 아니, 메론, 뭔 소리야? 메론 먹지 말라고? 아, 야, 방송 분량 다 나온 것 같아? 아, 메론 먹지 말라고. 아, 그래? 그럼 요것만 먹고 좀 정리할까? 알았어, 친구들아. 메론 먹지 말라네. 아. 엄마! 야, 이거 튀김 되게 바삭거리네? 맛있겠지? 과자 같다, 과자. 맛있네. 야, 맛있다. 딸기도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렇게 빨간색. 아, 진짜 이거는 포스트 같아. 스트로베리. 메론도요? 떡 하나 먹을게, 떡 하나. 떡 하나 먹을게. 떡 괜찮네, 떡. 아, 이 와중에 혜린짱님 7개 감사합니다. 예. 야, 친구들아, 방송 분량 다 나온 것 같지 않냐? 오늘따라 이렇게 피곤하고 좀 뻑적지근해서 일찍 자야겠다. 내일 주말이라 다들 그냥 잠이 부족할 거야. 그지, 친구들아, 이제 새벽 시간으로, 이제 생방 시간으로 이제 1시가 다 돼가 넘었는데, 졸리지 않냐? 방송 분량 다 나왔어. 그지? 하나만 먹을게, 그러면. 하나만 먹을게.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만. 하나만 먹을게요. 하나만. 맛있어서 그래요. 님께서 전사계를 들어주십니다. 이게 웬일이세요? 웬일이자요? 와, 야단 났다, 야단 나서 좆대 났다! 야, 여기에 또 웬 은총이야! 아이쿠야, 야단 났다! 큰일이야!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악님 뭐 어떻게 할까요? 아악님이 방종하라고 하시면 깔끔하게 방종하죠. 오늘 뭐 베스트 별풍선인데 아악님한테 고로, 아, 이 와중에 채원님 웬일이세요? 좆대났다! 이게 웬일이야! 아이고, 이거 다들 웬일이죠요? 아이구야! 아이구야, 내 야단났다, 야단났어! 아, 감사합니다. 아, 요 두 분이 방종하라고 하면 그냥 방종하는 게 좀 지루하시는 것 같은데, 슬슬 지루하실 때 됐거든요. 예, 두 분이 방종하라 보면은 리액션으로 그냥 방종 이렇게 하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예, 채원님하고 우리 아악님 그냥, 예, 채원님 원하는 거 들어드린다고, 아악님이. 아유, 지루할 때 됐거든요, 이제 슬슬. 예, 우리 채원님. 예, 이렇게 해가지고, 채원님? 3초 동안 말 없으시면은 그냥 오늘 방종할게요. 3, 2, 1. 아, 방종하시라네. 와, 진짜 채원님 진짜 대인배다. 진짜 사랑스럽다. 저런 분이 진짜, 아, 사랑스러워. 아, 감사해요, 채원님. 아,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아, 고마워요, 채원님. 아, 이 와중에 하나만 먹으라고요? 하나만 먹을게요. 그러면은, 하나만 해요, 그러면. 아, 채원님이 먹지 말라네. 하나만 먹자, 그래. 어. 어우.
아, 안 헹궜어요. 나는 왜들 그래. 불신들만 만나 이 사람들 안 헹궜어요. 음료수 좀 따라놓고. 아, 근데 진짜 메론 강력하다. 메론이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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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단났다, 야단났어. 아유, 빠뜨렸다. 야단났다. 아유, 못 먹어, 못 먹어. 치즈, 떼, 떼. 아유, 못 먹어, 못 먹어. 아이고, 머니나. 치킨이 빠졌어요. 못 먹어요. 아유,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야, 요거 봐라. 좆대 났다, 좆대 났어. 아이고, 이거는 먹을 게 아니야. 엄마가 먹지 말랬어. 녹화 종료할게요. 네, 먹지 말랬으니까. 뿅!